국어 고득점 어렵지 않아요. 우리 문법 영역에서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두 문제 출제가 되었고요. 일 번 문제 문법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글 맞춤법 관련 문제고요. 밑줄친 부분이 바르게 쓰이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뭐 너무나 쉬웠던 문제였죠. 바쁘다더니 여긴 웬일이야 라고 할 때 우리가 웬일 할 때 이렇게 우, 어이로 쓴다라고 했어요. 웬일. 어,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왠지라고 할 때는 이렇게 쓴다라고 해서 항상 어, 같이 이제 보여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웬일, 왠지 표기 잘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결혼식이 몇 월 며칠이야 라고 할 때 이것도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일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강조를 해드렸던 부분인데 우리가 소리 나는 대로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며칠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서 여전히 궁서체로 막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고 막 <laughs> 예를 들어서도 보여드렸던 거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어원이 분명하지 아니한 것은 원형을 밝혀 적지 아니한다라고 했는데 어원이 보이죠? 약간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소리 나는 대로 표기를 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르지 않은 것은 여러분 이 번이네요. 어, 삼 번을 같이 볼게요. 우리가 손바닥, 발바닥에 굳은 살이 생기다라고 할 때 우리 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박이다 어, 라고 해야 하고요. 그리고 그는 주말이면 해서 제가 항상 으러이라고 해서 여러분은 으레를 보면은 으러이가 떠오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으러이라고 해서 표기 헷갈리지 말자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틀림없이 언제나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모음이 단순화한 형태를 표준어로 삼는다라는 규정에 따라서 우리가 의뢰로 표기를 하는데 또 이중모음인 형태로도 우리가 표준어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어떤 원칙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이 경우에 그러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문법 문제가 일 번, 이 번 이렇게 나란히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밑줄 친 조사의 쓰임이 옳은 것은 어, 제 유튜브 채널 이제 잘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로서와 로서 많이 헷갈려 하는데 이거 시험에 정말 나올 것 같다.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영상으로 정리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정리를 해라 라고 했던 거 기억이 나시나요? <laughs> 그래서 어, 이제 지방직 시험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밑줄 친 조사의 쓰임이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어, 자격, 어, 신분을 말할 때는 로서를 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언니는 아버지의 딸인 어떤 자격과 어떤 신분을 갖기 때문에 우리가 로서로 쓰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서로의 갈등을 풀 수 있을까라고 해서 갈등을 푸는 어떤 도구나 재료로 나타날 때는 로서를 쓴다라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드디어 오늘로써 그 일을 끝내고야 말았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로서가 쓰이는 쓰임 공부를 하면서 어떻게 공부했냐면은 그치 재료 수단이라든가 그리고 어, 그러니까 재료라든가 어떤 수단의 의미를 나타낼 때, 그리고 어떤 시간의 기준이라든가 어떤 어, 시간의 한계를 나타낼 때 쓰고요. 그리고 이유를 나타낼 때 로서를 쓴다라고 했었어요. 기억이 나시나요? <laughs> 그래서 드디어 오늘로써 그 일을 끝내고야 말았다라고 할 때 이제 오늘이라는 것이 어떤 시간적인 상황을 나타낼 수 있는 말이고요. 그래서 어떤 셈에 넣는 한계 그리고 기준이 되는 시간임을 나타내는 어, 예문입니다. 둘 다. 시험을 치는 것이, 치는 것이 이로써 세 번째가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라든가 어떤 오늘이라든가 어, 시간을 셈하는 상황에서 나타난 말이기 때문에 로서를 쓰는 것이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로서가 바르게 쓰였고요. 이로서가 아니라 이로써 어, 이렇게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맞췄겠지만 어 뭐 도구나 재료 그리고 자격이나 신분 등의 어떤 굵직한 내용만 정리하신 분들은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여기까지가 여러분 문법 문제 답니다.